조명 안 갖고 왔어요?
네. 배터리 안 갖고 왔어.
응.
선장님, 저 차 저쪽에 있어요. 어, 네. 어.
여기 있다.
눈이 아름답게 내리네요.
아까 안 보였는데 이제 보여.
무거워요.
잘 나와요, 완전.
선장님, 근데 차 진짜 더러워요.
쌍?
염세 따라하기.
쌍?
<laughs>
아, 추워. 어, 미안, 너무 가야 되잖아.
염세.
이 정도.
좀 나와.
난 맞는 거예요.
배 타고 가요.
아, 또 둘이 같이 가?
지하철
짝꿍이잖아요.
자철.
뭐 커피 들고 안 가요?
지하철 팬.
갑시다.
얼른 나왔고요.
오랜만에 있네요.
세빈 얼른 나올까요?